선생님, 그 소통에 관련해서 좀 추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소통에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예.
서로 간의 상호작용으로 소통이라는 게 일어나는데 어, 가끔 가다가 이제 소통을 하고 싶으나 상대방이 허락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이런 경우에는 소통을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런 경우에 소통을 원하는 상대는 어, 어떻게 좀 풀어가야 되는지 스님께 좀 질문을.
가만 놔두면 됩니다. 예. 가만 놔두고 내가 대화 잘 되는 분하고 대화하고 있으면 됩니다. 내가 지금 대화를 안 하는 것은 내가 습관적으로 아직까지 입이 안 터졌다라는 거죠. 어, 입이 터지지 않았고 우리가 지금 만나서 대화할 자리인지 아닌지를 지금 감지하고 있는 겁니다. 대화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식인들이. 근데 어디 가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건 상대성입니다. 요 자리가 내가 입을 뛸 자리 아니면 안 뛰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그럴 때는 내가 입을 열 사람도 있으니까 열어서 우리가 나누는 게 굉장히 좋을 때, 그럴 때 이 사람들도 움직입니다. 움직여서 누구든지 누구든 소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안 내놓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 사람들의 잘못이 아니고 너희들이 하는 행위에 달렸다. 상대가 잘못한다라는 생각은 버려라. 상대는 자기가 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어, 바라는 거는 네가 바라는 거지. 어, 상대가 이래 해주기를 바라는 거는 네 욕심이고, 네, 네가 욕심을 내니까 네한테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날 수가 있다. 그러나 나는 상대가 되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이쁘게 하고 잘하고 좋아지면 그 옆에 사람도 이것이 오염된다 이 말이죠. 오염이면 나쁜 거가. 어, 그 전이가 되죠. 전이가. 응? 어, 전이가 돼가지고 이 기운이 움직이게 됩니다. 동한다. 어, 좋은 기운은 항상 뭐든지 자연을 동하게 합니다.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엄청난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체가 움직이게 하려면 내 에너지가 좋아야 됩니다. 내가 좋은 에너지를 지금 내고 있으면 옆에 에너지가 같이 이것이 동하게 돼 있습니다.
어. 이게 사람들이 저 사람은 말도 안 하고 그런다라고 하면 너희들이 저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만큼의 에너지 가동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걸 알아야지. 그 사람이지, 그 사람은 말도 안 하고 항상 딱 이러고 있다고 하면 그거는 그 사람을 탓하는 게 돼서 여기서 길게 우리가 활동을 못 합니다. 말 안 하고 듣는 그러한 질량이 다른 에너지도 있고, 우리는 요런 질량으로 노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섞여서 단체가 되고 섞여서 하나의 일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되는 사람들부터 재밌게 지내라. 재밌게 소통하고. 소통하면 재미가 있어요. 어, 재미가 있으면 누구든지 동참하고 싶은 이것이 어, 뜻이 안에서 기운이 동한다 이 말이죠. 움직인다. 움직여서 모이게 돼 있습니다. 음. 그건 우리 잣대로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한쪽 면에서 우리가 몇 명이 소통이 되면 그걸 잘해라. 어, 잘하면서 그분들은 이걸 보게끔 어, 그냥 우리가 잘하면 된다. 근데 그 사람들도 이걸 보면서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좋게 하면 너무 좋아갖고 자꾸 들어와요. 이렇게 이렇게 땡겨오고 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잘못하고 있다. 그러면 영원히 입 안 엽니다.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상대들을 볼 때 우리가 분별을 바르게 하는 법칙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가 옳지 않다고 보지 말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라. 이런 거죠. 소통은 분명히 일어나게 돼 있다. 바르게 우리가 의논하면 이 한쪽에는 가만히 있던 이, 이 질량도 전부 다 움직여서 소통이 되게 돼가 있습니다. 아. 이해됩니까? 아.